평소에 마라탕, 훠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눈이 휘둥그레 할 것 같은데 무한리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찾아왔습니다. 마라탕 좋아하거든요. 저희가 애매한 시간에 방문을 해서 그런지 테이블 한 테이블 있었고 사장님이 안 계셔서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안에서 직원분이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한 분위기였습니다. 메뉴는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고 2인 해서 45,800원 무한리필이고 홍탕, 토마토탕 시켰습니다. 이렇게 여느 훠궈집처럼 제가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대표적인 레시피는 적혀 있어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대로 만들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땅콩 소스 만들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자, 근데 여기 다른 데는 다 괜찮고 깨끗한데 이거 냉동 이쪽이 조금 마른 느낌? 그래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이렇게 소고기 무한리필 있고요. 해산물, 면 종류도 다 있어요. 그리고 야채 종류도 다 있어요. 자, 이렇게 반반 나눈 냄비가 나오고요. 따로 요리는 시키지 않았습니다. 무한리필이기 때문에. 저는 홍탕이 더 맛있었고 같이 간 친구는 토마토탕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토마토를 좋아는 하는데 뭔가 이거 토마토탕은 그닥 그렇게 안 끌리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주고 개인적으로 야채를 좋아하는데 눈치 안 보고 무한리필이니까 계속 떠와서 먹어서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얼추 익으면 뜨거우니까 이렇게 약간 건져서 건더기 건져 먹고 했습니다. 국물을 잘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안 뜨겁고 먹기 쉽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유부랑 고기랑 숙주랑 요거 땅콩 소스. 여기에 다진 마늘 많이 넣으세요, 여러분. 가실 분들은 진짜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말렸다 싶으면 또 다시 담가서 먹고. 이거 괜찮은데 약간 그 냉동식품 때문에 약간 아쉬웠습니다.